서로야, 오늘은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그림은 피자 한 판을 넷으로 나눈 조각이 9개, 즉 4분의 1이 9개야. 이걸 분수로 표현하면 4분의 9인데 4분의 9처럼 분자가 분모보다 크거나 같은 분수를 가분수라고 해. 다음 두 번째 그림은 피자 두 판과 넷으로 나눈 조각이 1개, 즉 2와 4분의 1이야. 2와 4분의 1처럼 진분수 옆에 자연수를 붙여 쓴 분수를 대분수라고 해. 그런데 가분수 4분의 9와 대분수 2와 4분의 1은 값이 같아. 가분수 4분의 9도 4분의 1이 9개이고 대분수 2와 4분의 1도 4분의 1이 9개니까. 그래서 같은 값을 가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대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네. 그런데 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걸까? 그 이유는 가분수가 계산하기에는 편하지만 대분수가 이해하기에는 쉬워서 그래. 그림으로 봐도 쭉 나열되어 있는 가분수 그림보다 피자가 한 판씩 모아져 있는 대분수 그림이 피자의 양을 정확히 생각하기에 더 쉽지. 그래서 분수 계산이 끝났을 때 정답이 가분수이면 이해하기가 더 쉬운 대분수로 바꾸는 거야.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은 분자를 분모로 나눴을 때 몫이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 분모는 가분수의 분모 그대로, 나머지는 대분수의 분자가 돼. 왜 그럴까?
가분수 4분의 9를 대분수 2와 4분의 1로 바꾸는 그림을 통해 다시 생각해보자. 넷으로 나눈 피자 조각 9개, 즉 4분의 9를 피자 두 판과 한 조각, 즉 2와 4분의 1로 바꾸려면 피자를 4조각씩 모아야 한 판을 완성할 수 있으니까 9조각으로는 두 판을 만들 수 있고 한 조각이 남겠지. 그래서 계산할 때는 피자 9조각, 즉 분자 9를 4개씩 모으면, 즉 분모 4로 나누면 피자 두 판이 완성되고, 즉 몫이 2이고 4분의 1조각이 남아서 나머지가 1 이렇게 돼. 그래서 대분수로 만들면 가분수의 분자 9를 분모 4로 나누면 몫 2는 자연수 부분이 되고 분모는 가분수의 분모 그대로 4분의 나머지 1은 분자가 돼. 그럼 연습해보자. 5분의 17을 대분수로 바꾸면 17 나누기 5는 몫이 3이고 나머지가 2니까 몫은 자연수 부분 3과 분모는 그대로 5분의 나머지는 분자 2. 그래서 정답은 3과 5분의 2네. 오늘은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가분수의 분자를 분모로 나눴을 때 몫은 대분수의 자연수 부분, 분모는 가분수의 분모 그대로 나머지는 분자가 된다는 걸 꼭 기억해.